샬롬, 글라라입니다. 10월 20일 월요일 연중 제29주간입니다. 우리가 문맥에 맞게 띄어 읽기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을까요? 이거를 내가 이렇게 이렇게 띄어 읽으면 되지 하고 머릿속으로는 대충 알지만 이렇게 말로 정리해서 표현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되게 어렵습니다. 저도 이 영상을 찍고 있지만 뭐 이렇게 대충 읽어서 여기쯤에서 읽으면 띄어 읽기 하면 되지 이렇게는 얘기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정리를 해서 누군가 앞에서 얘기한다는 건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런 것처럼 우리가 독서를 해서 다른 사람한테 그 독서에 대한 내용을, 이 기쁜 소식을 어떻게 전해 줄 수 있을까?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가를 연습해 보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첫 번째로 오늘 독서 연습의 목표는 어떻게 하면 문맥에 맞게 띄어 읽기를 할 수 있을까? 그 첫 번째는 강조하고 싶은 단어 앞에서 살짝 반숨 정도 쉬고 띄어 읽기를 합니다. 보통 그 문장의 의미 단위가 되는 명사나 동사 이런 구절 앞에서 띄어 읽기를 하면 의미가 좀 더 명확해지겠지요. 그리고 두 번째로 같은 단어라도 그 문장의 역할, 주어나 목적어 이거에 등에 따라서 약간 그 띄어 읽기가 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독서 연습을 할 때 내가 어디 어절에서 띄어 읽기를 해야지 가장 좋은가 여러 번 읽어보고 내가 띄어 읽을 어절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연습을 하면 또 최선이겠지요. 그리고 내가 띄어 읽기 한 부분을 한번 녹음을 해서 들어보셨을 때 아, 잘 들린다 하면은 아마 다른 분들도 또 잘 들리겠죠. 이런 식으로 문장에 띄어 읽기를 연습을 해가면서 오늘의 독서를 또 읽어보겠습니다. 제1독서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. 형제 여러분, 아브라함은 불신으로 하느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믿음으로 더욱 굳세어져 하느님을 찬양하였습니다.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수 있다고 확신하였습니다.
바로 그 때문에 하느님께서 그 믿음을 의로움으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. 하느님께서 인정해 주셨다는 기록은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. 우리 주 예수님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일으키신 분을 믿는 우리도 그렇게 인정받을 것입니다. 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잘못 때문에 죽음을 넘겨지셨지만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되살아나셨습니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